네, 안녕하십니까. 고릴라투자입니다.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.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아시겠지만 이제 자율주행 관련한 종목인데요. 이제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라든가 플랫폼 제품, 뭐 운전자 보조 시스템, 약간 그 하드웨어도 같이 하고요. 약간 부품 같은 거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눈에 띄진 않지만 정말 이제 중요한 부분을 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최근에 이제 뭐 현대모비스랑 뭐 BMW, 아우디 이런 글로벌 이제 그 자동차 기업들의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매출 같은 거는 좀 일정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우선 매출, 그러니까 최근 뭐 4년, 5년 이렇게 보면은 매출 실적 자체가 증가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의 어떤 가능성을 보고 좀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제 IoT 그리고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그 앞으로의 시대에는 정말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뭐 제품 솔루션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뭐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에는 막 이런 거 있죠. 별거 진짜 이게 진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정말 이제 최첨단 기술이었습니다. 근데 뭐 지금은 뭐 자동차에 많이 있는 기술이기도 하니까 이제 앞으로의 미래에는 정말 이게 진짜 이 그 자동차 유리, 그러니까 앞 창문이 정말 완전 그냥 모니터처럼 될 겁니다, 앞으로는. 그래서 이런 기술들 당연히 이제 각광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배터리 이제 데이에서 머스크가 이렇게 말했죠. 자율주차를 3년 뒤에 상용화한다고 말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어떻게 보면 그 가능성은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건 메가 트렌드입니다. 정말 이 글로벌이 다 이제 자율주행이나 뭐 전기차 이런 것들을 이제 진짜 길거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시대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당연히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이 시장도 제가 보기에는 뭐였지? 네. 그 이제 산업 동향 자체가요. 그 프로스트 앤 설리번이라는 리서치 업체가 있습니다. 이제 전 세계 embedded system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더 지금보다 더 성장할 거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우선 시장 규모 자체가 우선 2023년까지 838억 달러 규모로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러한 어떤 배경에는 자동차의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인지를 해야죠. 사물 인식도 해야 되고 도로에서 이제 효과적인 탐색 기능 등도 필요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embedded 시스템 도입과 관련한 전기 자동차 뭐 그런 전기 자동차 시장의 성장이 아무래도 성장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어떻게 보면 이게 최근에는 그렇게 뭐 크게 주목받는 종목은 아니었습니다. 최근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뭐 어제만 해도 크게 그냥 관심 없던 종목이었죠. 오늘 이제 배터리데이 때문에 이제 강세를 보였는데, 우선 이 종목 지금 주목받게 된 계기가 우선 테슬라에서 그렇게 우선은 자율주행 언급도 했고, 이 종목 자체가 아무래도 그 자율주행과 관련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뭐 BMW 말씀드렸다시피 뭐 독일 3사나 뭐 현대 모비스 웬만한 기업에는 이제 다 납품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경쟁력은 있는 기업이고요. 지금 만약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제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어느 정도 어떻게 보면 거래량도 있고 이제 지금 갑자기 급등하기 때문에 좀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, 이제 시장 자체가 이제 코로나나 그린 뉴딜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이다가 갑자기 뭐 2차 전지라든가 아니면 자율주행 이쪽으로 또 수급이 좀 쏠리는 모습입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장에서 어떤 이제 섹터가 강세를 보이는지도 꼭 체크를 하셔야 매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보유하셨어 이게 그리고 지금 그 시가총액 자체가 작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변동성 자체가 놀랍지는 않습니다. 개인 투자자들이 좀 모이면 솔직히 이 정도 변동성 만들 수 있거든요. 이제 시가총액이 지금 기준으로 1,500억입니다. 규모가 큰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주까지는 우선은 주가가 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고요. 뭐 연속으로 상한가 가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지금 이런 모습들이 있죠. 그냥 뭐 5%든 6%든 뭐 내일도 강세 보였다가 뭐 이렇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볼린저 밴드 상단 타고 상승 나올 것 같고요. 우선 이제 뭐 조정을 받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분할 매도하는 것도 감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얼마까지 간다 그런 걸 얘기하기에도 이게 시가총액이 작다 보니까 얼마까지 뭐 그런 거는 뭐 어떻게 보면 예측을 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. 솔직히 그냥 이제 정말 수급이 쏠려버리면 상한가도 만들어지는 종목이니까요. 우선 이 종목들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, 그리고 저희 네, 우선 이 고릴라투자, 저희 이제 정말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말 이제 혼자서 하시기 어려운 시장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막 최근에도 아직도 그린 뉴딜, 뭐 클린 에너지, 그리고 코로나, 아직도 코로나 관련주 지금 괜히 붙잡고 있다가 손실 보시면 안 되고, 아직도 뭐 어떻게 보면 그 최대한 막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 정말 분할 매도 없이 그냥 그냥 꼭대기 잡으려다가 괜히 막 하락 맞는 것보다는 정말 전문가와 함께 정말 현명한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모바일어플라이언스 뭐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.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